안녕하세요, 한옥엄마입니다. 오늘은 이 알타리 김치를 좀 담아보려고 하거든요. 알타리 무가 요새 굉장히 좋네요. 요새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좀 사봤는데 이게 한 단이거든요. 세 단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세 단. 그래도 한 세 단 정도는 하셔야 한 달 정도는 드실 것 같아요. 제가 또 다듬는 것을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 단은 그냥 다듬지 않고 준비를 해봤거든요. 근데 이제 다듬을 때는 이거 막 띄어버리시지 마세요. 이게 잎사귀가 너무 좋거든요. 이게, 이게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, 여기를 끝에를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해서 잘라내시고 그냥 이대로 절일 거거든요. 여기도 막 칼로 긁을 거 없어요. 이거 다 절이고 나면은 얘가 다 깨끗하게 되거든요. 소금으로 소독이 돼가지고 그 막 긁을 필요가 없어요. 지금 다 이렇게 다듬었거든요. 저는 이것을 그냥 통째로 그냥 절이는데 이거 씻지 않고 그냥 절일 겁니다. 제가 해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제일로 좋더라고요. 지금 일 킬로그램를 이렇게 소금을 준비를 해봤거든요. 이거 다 들어가지는 않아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다가 백 그램씩 머리에만 이렇게 쳐주세요. 이렇게 함께 놓으시고 한 번에 그냥 소금을 그냥 뿌리시지 말고 이제 마지막에는 제가 이백 그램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렇게 여기는 이게 물이 또 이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건 안 쳐주셔도 돼요. 제가 여기다가 물을 삼 리터를 준비를 했거든요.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소금물 풀어서 이제 이걸 부을 겁니다. 일단은 요거 사백 그램, 사백 그램만 물에다가 녹이겠습니다. 근데 이제 이런 거는 하시면서 조금 덜 절었다 하면 또 조금 소금을 더 넣으셔도 되고, 이거는 개개인이 그냥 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. 근데 이제 제가 지금 소금 들어가는 양만 가르쳐 주니까 거기에서 또 부족한 건 또 채워주시면 됩니다. 이 물을 다 부어, 여기다 다 붓겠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위에다 뿌려주세요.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서 다 절여놨거든요. 지금 좀 흙이 묻었잖아요. 소금에다 절이고 이 소금물로 이게 다 씻겨 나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수세미로 이렇게 벗길 건 없어요. 이렇게 하면은 싹 벗어집니다. 소독도 되고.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이거 절이는 시간을 한 두 시간 반 정도 절여보려고 하거든요. 그러면 제가 한 시간 있다가 또 한번 뒤집고 얼마큼 절였는지 보여드리면서 다시 절이겠습니다. 지금 한 시간을 절였거든요. 이렇게 한번 싹 뒤집어 주세요. 이렇게. 무는 많이 절면 이렇게 질긴 맛이 나거든요. 이렇게 해서 한 시간 했는데 굉장히 잘 절었죠. 제가 보면서 한 시간 정도 됐을 때 제가 보고 다 절었다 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
지금 한 시간 절이고 또 한 시간 절인 거 지금 보니까 너무 잘 절었거든요. 그러니까 총 두 시간이면은 되겠어요. 두 시간. 중간에 한 번씩 또 뒤집어 주셔야 되거든요. 그러면은 금방 절어요. 그리고 이 무는 아까 그거 씻지 않고 했잖아요. 이 소금물로다가 이 무를 이렇게만 닦으면 깨끗해지거든요. 괜히 안 닦아진다고 막 이거를 수세미로 막 밀고 그러시지 마세요. 이런 식으로 하니까 너무 깔끔하게 잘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해본 결과 좋은 걸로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대로대로 한번 해보세요. 알타리를 지금 씻어왔거든요. 무가 좀 큰 거를 좀 고르시고 잎사귀가 많은 거를 고르세요. 그래서 이 잎사귀가 정말 좋은 거거든요. 이제 여기에 들어갈 양념을 준비해 보겠습니다. 홍고추를 요거 몇 개 정도 넣겠습니다. 한 여섯, 일곱 개 정도 이렇게 넣고, 요거는 제가 말린 고추 그거 좀 조금 넣어보겠습니다. 이거 없으신 분들은 그냥 고춧가루만 넣으셔도 돼요. 요새는 마트에 가면 말린 고추들 많이 나오거든요. 그런 거 조금씩만 사다가 놓으시고, 이렇게 할 때마다 김치를 하시는 분들은 할 때마다 이렇게 조금씩 이걸 같이 갈아서 넣으시면은 맛은 아주 정말 최고예요. 이렇게 깨끗이 씻어놓은 거니까 이거 좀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고, 그리고 제가 이 배는 조금 이렇게 시커먼 거는 왜 그러냐면은 제가 배가 조금 남을 때는 냉동에다 넣어놨다가 이렇게 꺼내서 하시면은 뭐 새로 안 사도 되고 남았을 때 넣어놨던 걸로 쓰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뭐 쉽게 하실 수 있어요. 뭐 이렇게 쓰고 남은 것들 이렇게 냉동에다가 넣어놓으시면은 요거 물 국물 넣으시고, 그리고 여기 마늘이 한 줌 정도에서 조금 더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김치에다가는 항시 이렇게 양파를 갈아 넣잖아요. 양파를 갈아 넣으시면은 확실히 김치가 시원하더라고요. 제가 한 개 반 정도만 넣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김치에다가는 항상 이 무를 조금씩 갈아 넣습니다. 이게 알타리가 무라도 여기에서 또 나오는 물이 갈아 놓으면은 또 굉장히 시원한 맛이 나오거든요. 그 정도로 넣어주시고, 이제 여기다가 저는 항상 이거 생강청을 만들어 놓고 쓴다고 그랬잖아요. 생강청이 없으신 분들은 생강을 한 두세 쪽을 이렇게 착착착 가셔가지고 넣으세요. 저는 여기다가 지금 두 스푼, 두 스푼만 넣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새우젓이 크게 이렇게 해서 두 스푼만 넣을게요. 여기 제가 다시마를 조금 담가놨어요. 그래서 다시마 물을 조금만 넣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고 여기다 찹쌀풀이에요. 되직하게 써서 이걸 같이 갈아줍니다. 이제 이거 다 됐으니까 이거를 갈아오겠습니다. 이제 양념이랑 다 준비가 됐거든요. 이거를 이렇게 사 등분으로 잘라주세요. 이렇게 사 등분으로 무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가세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위에는 무를 너무 길게 쓸지 말고, 그리고 이제 여기 잎사귀는 조금 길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잎사귀는 좀 길게 쓰셔도 돼요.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정도, 이 정도로, 이 정도로 이렇게 쓰시고, 그냥 이거를 통째로 해서 이렇게 버무려 놓으면 아주 먹음직스러워 보이기는 하는데, 그게 나중에는요 먹으려면 굉장히 불편하기도 하고 저 그렇더라고요. 지금 이 알타리를 이렇게 지금 다 쓸어 놨거든요. 지금 이제 양념 갈은 거 여기 다 갈아 놨거든요. 이걸 쏟고 양념을 해보겠습니다. 아까 여기 찹쌀풀, 마늘 다 들어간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여기에다가 들어갈 게 뭐냐면은 멸치 액젓. 멸치 액젓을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 신화당이나 뉴슈가를 요거를 한번 넣어보세요. 요거를 작은 한 스푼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유산균이 살아야 되는 유산균 밥이에요. 요 설탕. 그러니까 요것도 한 스푼만 그냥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고춧가루를 조금 색깔이 좀 빨개야 좋으니까 세 컵을 넣겠습니다. 세 컵을. 쪽파를 한 요 정도. 근데 알타리에는 쪽파가 좀 많이 들어가는 게 좋거든요. 간이 어느 정도 되기는 했는데 소금을 조금만 간을 조금 해보겠습니다. 소금을 많이 넣으시지 말고 요 반 스푼만. 맨 처음부터 많이씩 넣으시지 마시고 이렇게 맞춰가면서 넣어보세요. 지금 간은 다 된 것 같아요. 이대로만 하시면은 정말 맛있는 김치가 되겠습니다. 이제 이걸 넣고 버무려 보겠습니다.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해보세요. 제가 이거 간을 하나 보겠습니다. 됐어요. 간은 딱 됐어요. 잎사귀가 간이 됐다 하면은 이 무는 나중에 이제 간이 배면서 이게 맛이 나거든요. 오늘 알타리 이 김치를 이렇게 정성껏 해봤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 보시고 한번 맛있게 한번 해보세요. 이거 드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저는 이제 다음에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